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해발 600고지 농약과 축사가 없는 청정지역인 지리산 피아골에서 전통 발효식품을 생산하고 있는 피아골 미선씨입니다. 저희 회사는요, 지역에서 나오는 고로쇠 수액을 원료로 해가지고 고로쇠 된장, 고로쇠 간장, 그 외에 고추장, 청국장 등 전통 발효식품을 생산하고 있고요. 현재 저희는 14명의 평균 나이 27세의 젊은 청년들이 이곳 피아골에서 전통 발효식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. 발효식품은 단기간에 이렇게 생산할 수 있는 제품이 아니고요. 현재 제 뒤에 있는 메주 보셨다시피 이 메주가 겨울에 이렇게 만들어지고 봄에 장을 담고 또 가르기를 하고 숙성 기간이 걸려서 보통 이 제품들은 1년 한 6개월 정도 숙성 기간이 필요한 제품들입니다. 그리고 그 숙성 기간이 끝난 다음에는 소비자에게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. 지마켓하고 옥션에 저희가 이렇게 판매를 함으로써 판로가 더 넓혀졌고 매출도 당연히 올랐고요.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제품들이 많은 소비자에게 이렇게 보여줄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. 학교 다닐 때도 상장을 못 받아봤는데요. <laughs> 네, 이렇게 고향인 피아골에서 이런 발효식품을 만들고 판매하는데 이런 귀한 상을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가문의 영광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, 이 상을 토대로 해서 더욱더 열심히 그리고 좋은 제품을 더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